심하게 짖는 행위로 인해 버려지게 되는 안타까운 과정에 대해 알아볼게요.
대부분이 아파트에 살고 있어서 강아지 짖는 문제에 민감할 것 같아요.
보통 강아지를 키우게 된다면 펫샵에서 강아지를 분양받게 되는데요. 펫샵에 있는 어린 강아지는 아직 성대가 발달하지 않아 거의 짖지 못해요. 이런 강아지들을 보고 견주들은 이 강아지가 원래 조용조용하고 잘 짖지 않는 성격이라 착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 강아지를 키운다면 더더욱 견주는 모를 수 있겠네요.
귀여운 강아지를 데려올 때 견주는 강아지가 크고 나서도 천사 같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이것은 아직 어려서 짖지를 못해서 그러는 것인데요. 성장하면서 짖음의 정도는 견종에 따라 키우는 방법에 따라 천차만별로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막상 자라고 나면 사납고 통제가 안 될 정도로 짖어대는 개들이 많아지게 돼요. 짖는 것은 개가 자신의 의사를 표출하고자 하는 중요한 본성이기 때문에 이상한 것이 아니지만 보호자로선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이에요. 특히 어린 시절 제대로 훈련시키지 못한 경우 짖는 나쁜 습관을 가지게 돼요. 견주가 짖지 말라고 다그치면 사람의 말귀를 잘 알아듣지 못하고 견주의 큰 행동으로 상황을 판단해야 하는 강아지는 오해를 할 수 있어요. 잘한다고 칭찬하는 줄 받아들이며 흥분하여 더욱 미친 듯이 짖어댈 거예요. 개들은 한밤중이나 다름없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 짖는 경우도 있어요. 많은 개들이 주인이 출근해 있는 시간의 대부분을 자면서 지내기 때문에 사람보다 밤잠이 적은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견주는 수면 부족으로 엄청난 짜증과 고통을 겪게 돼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겠군요.
이것뿐만 아니라 아랫집, 옆집, 동네에 사과를 하러 다니게 되죠.
클레임이 엄청나겠네요.
많은 시간을 들여 훈련을 해도 고쳐지지 않을 시에는 성대수술을 받게 되거나 버려지게 되는 거예요. 성대수술은 충분한 훈련 후에 결정하셔야 해요. 목소리를 빼앗는 것이니까요.